호치민에 이런 데가 있다니. 움직이고 있다. 뚫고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가 hot place네. 벤탄 시장에 왔습니다. 환전소에 사람들이 바글바글하네. 좀 이따 와야 되겠다. 갑자기 비가 오네요. 환전 잘 마쳤습니다. 백 달러에 이백오십이만 동 괜찮아요. 최근에 베트남 경제가 어렵다고 해서 환율이 좋은 것 같아요. 뉴스에서 베트남 직접 투자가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글로벌 공급망 다각화로 인도하고 인도네시아로 좀 많이 빠진다고 하네요. 말레이시아도 좀 많이 가고. 방금 한 오 분 정도 내렸는데 벌써 물이 찼다. 밥 먹으러 왔어요. 주인이 한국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가격이 진짜 착하다. 비빔밥 시켰는데 사만 삼천 동, 이천오백 원 조금 안 해요. 음, 가면 뭐 들어있을 건 다 들어있어요. 계란, 야채, 고기도 들었고. 오, 괜찮은데? 완전 그냥 한국 비빔밥인데? 호치민에 이런 데가 있다니. 와, 죽이네. 음. 계란까지 포함하면 한 일곱 가지? 완전 괜찮아요. 셀프로 국도 멋있어요. 요거는 파하고 오뎅. 이러면 남는 게 있나? 와, 여기 완전 미쳤다. 김밥, 잡채, 김치찌개 전부 다 이천오백 원 전후에. 어, 너무 잘 먹었네. 이거 메뉴 보세요. 불고기 볶음밥 삼천 원도 안 해요. 김치찌개 삼천 원, 잡채 한 이천육백 원, 칠백 원. 아, 나항, 하누리.
Hanuri. Đúng rồi, Hanuri.
아, 오케이.
Ok.
Good. Wow. 여기 어디냐면 삼성 서비스센터 바로 옆이에요. 오늘 노트북 수리한다고 잠시 들렸다가 한 그릇 했네. 어제 쌀국수 먹는다고 했는데 쌀국수는 언제든지 먹을 수 있으니까.
폴폴이는 동남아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한식이 더 좋아요. 저기 앞에 보이는 건물은 인민위원회 청사. 그냥 모르고 보면 대통령 궁 같아요. 밤 되니까 바람이 살랑살랑 부네. 여기서 배경으로 사진 많이 찍어요. 호치민 동상 앞에서도 사진도 찍고. 바람은 많이 있는데 후덥지근하다. 시티버스. 지나갈 때 힘들어요. 완전히 길 한가운데 지금 뚫고 지나가고 있다. 천천히 지나가면 됩니다. 분수대도 이쁘고 저쪽에 별들. 요래 보이면 보일라나? 쫙. 오늘 화요일인데 사람이 진짜 많네. 무슨 축제하나? 움직이고 있다. 용. 멋지게 해놨네.
Để hôn em biết ngôn, anh từ chết ra ta về chú cây đó. Anh biết cho biết thất bại.
길바닥에 구렁이 한 마리 풀어놨네.
Nào đi về Sóc Trăng với tao mà chơi đến tụi tao trèo. Phải tụi tao hai tụi tao.
베트남 오면 호치민이 활기가 있어요. 오토바이도 많고 사람도 많고 연령대도 어리고 바람이 많이 부니까 팔랑팔랑팔랑팔랑 거리네. 여기도 구렁이 한 마리 풀어놨어요. 호치민은 길 건널 때 전쟁이다 전쟁. 여기가 길 걷는 거 제일 난코스. 와, 완전히 지금 뚫고 지나가고 있어요. 쓰러집니다, 쓰러집니다. 폴폴이는 예전에 오토바이를 타가지고 이런 거 잘 건너요. 바로 앞이 강가입니다. 그래서 바람이 솔솔 불어요. 조금 전에 여기 지나왔어요. 왕복 육 차선.
공원 잔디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강쪽에 배 타는 선착장이에요. 베트남은 저렇게 잠옷 입고 많이 돌아다닙니다. 신기하죠? 의외로 강쪽이 바람이 덜 부네. 와, 여기 오니까 바람 많이 부네. 오, 시원해. 여기 뭐 한다고 사람이 바글바글하노? 아, 커피숍이네. 오더는 저쪽에서 주문하고 여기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밖에서 먹네. 강가 바로 앞에 있는 커피숍. 평수가 장난 아니다. 한 천 명 정도는 충분히 거뜬히 앉을 수 있겠는데 열심히 두드리네. 지금 여기 대기줄이에요. 얼마나 대단한 커피숍이길래 여기도 줄 서는 곳. 여기가 hot place네. 볼볼이는 커피 먹으면 잠이 안 와요. 저녁에 안 먹는 걸로. 확실히 호치민이 수도 느낌이 나요. 수도는 수도죠. 경제 수도. 앞에 있는 건물이 화려합니다. 마제스틱 호텔. 여기 호텔 오래됐어요. 오 성급 호텔. 천구백이십오 년 시작. 건물이 화려합니다. 몇 년 전에 왔을 때는 저 건물이 아니었어요. 리모델링을 한번 했습니다. 태국 치앙마이 있을 때는 열 시만 되면 조용한데 여기는 완전히 복잡, 복잡합니다. 이제 시작이다. 치앙마이가 전부 그런 게 아니고 님만 해민 그쪽 가면 그래도 좀 사람이 있어요. 호치민 땡코스에 비하면 완전히 게임도 안 돼요. 아, 이상한 짓 하는데? 그만해. 여기 완전 개판인데? 전부 개 데리고 나왔네. 구경 잘했다.